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넘게 환자들을 돌봐온 팔십삼 세 내과 의사 김수환입니다. 얼마 전 평생 밭일만 하며 건강을 자신하던 칠십이 세 박철수 어르신이 새벽에 옆구리를 붙잡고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허리를 끊어내는 듯한 고통에 식은땀을 뻘뻘 흘리는데 검사를 해보니 콩팥에 돌멩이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평생 병원 한번 안 오던 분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원인은 뜻밖에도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던 밥상에 있었습니다. 바로 두부와 이 음식을 함께 먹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밥상에 빠지지 않는 게 두부 아닙니까? 고소하고 부드러워서 매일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착한 두부가 어떤 음식과 만나면 우리 몸에 돌을 만들고 독이 된다는 걸 아십니까? 모르고 계속 드시면 박철수 어르신처럼 몸에 독이 쌓이고 심지어 암을 부르는 끔찍한 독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당장 오늘 저녁부터 당신의 밥상에서 독을 걷어낼 수 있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두부를 즐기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무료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당신의 밥상을 독으로 만드는 두부와 최악의 궁합 세 가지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린 박철수 어르신의 밥상에 거의 매일같이 올라왔던 음식이 바로 두부 시금치 된장국이었습니다. 부인께서 남편 뼈 건강에 좋으라고 일부러 칼슘 많은 두부와 시금치를 듬뿍 넣고 끓이셨던 겁니다. 그 정성스러운 마음이 오히려 남편의 몸에 돌을 만든 셈이니 이 사실을 알고 얼마나 가슴을 치며 우셨는지 모릅니다. 구수한 두부 된장국에 푸릇푸릇한 시금치를 넣어서 드시면 참 맛있죠. 또 고소하게 무친 두부랑 시금치 나물을 같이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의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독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들어보십시오. 문제는 바로 시금치에 들어있는 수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시금치의 떫은 맛을 내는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바로 이 수산이라는 녀석이 두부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슘과 만나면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둘이 만나 서로 딱 엉겨 붙어서 수산칼슘이라는 새로운 물질로 변해버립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래된 수도관 속을 들여다보면 물때가 껴서 구멍이 좁아진 걸 보신 적 있죠? 수산칼슘이 바로 그런 물때 같은 겁니다. 우리 몸의 소변길에 차곡차곡 쌓여서 길을 꽉 막아버리는 겁니다.
이 수산칼슘은 우리 몸에 흡수도 되지 않고 소화도 되지 않는 돌멩이 같은 녀석입니다. 이 돌멩이들이 소변을 통해 빠져나가면 다행이지만 그러지 못하고 우리 몸의 정수기인 콩팥이나 오줌길에 쌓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결석입니다. 결석의 고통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상상도 못합니다. 칼로 옆구리를 쑤시는 것 같다고도 하고 아이를 낳는 산통에 버금간다고도 합니다. 건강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응급실 신세를 지게 만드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아프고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더 무서운 일이 우리 몸속에서 벌어집니다. 이 작은 돌멩이들이 계속 우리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연한 살들을 긁고 상처를 냅니다. 상처가 나면 우리 몸은 그걸 고치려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죠. 만성 염증이라는 것은 우리 몸속에 꺼지지 않는 작은 불씨를 계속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이 불씨가 계속해서 우리 몸의 정상적인 세포들을 괴롭히고 공격하다 보면 어느 순간 세포들이 성질이 변해서 미쳐 날뛰는 암세포로 돌변하게 되는 겁니다. 방광의 염증이 오래되면 방광암으로, 콩팥의 염증이 오래되면 콩팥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한두 번 먹었다고 당장 몸에 돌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젊을 때는 콩팥 기능이 좋아서 잘 걸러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서운 것이 마치 두 개의 물이 차오르듯 조용히 수십 년에 걸쳐 우리 몸에 쌓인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콩팥의 힘이 약해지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그때서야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꼭 기억하십시오. 두부와 시금치는 절대 같이 드시지 마십시오. 된장국이든 무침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우리 몸속에 끔찍한 고통을 부르는 돌멩이가 생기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내 몸을 병들게 하는 염증의 불씨를 미리 끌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입니다. 제게 오랫동안 진료를 받던 육십팔 세 이영희 어르신이 생각납니다. 이분은 누구보다 건강에 신경 쓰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기운이 하나도 없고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찾아오셨습니다. 시장에 잠깐 다녀오는 것도 숨이 차서 중간에 몇 번을 쉬어야 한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심각한 빈혈에 콩팥 기능까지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평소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보니 매일 아침 뼈에 좋으라고 두부반모에 우유 한 컵을 넣고 믹서에 갈아서 드신 지가 벌써 오 년이 넘었다는 겁니다. 이영희 어르신은 최고의 건강식이라 믿었던 그 습관이 되려 자신의 피를 말리고 콩팥을 병들게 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아니, 의사 선생님, 나도 그렇게 먹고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하고 놀라실 겁니다. 요즘 뼈가 약해질까봐 걱정돼서 두부랑 우유를 같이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단백질도 많고 칼슘도 많으니 이보다 더 좋은 궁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그 마음은 참 좋습니다만 뭐든지 과하면 모자람만 못하다는 옛말이 틀린 게 하나 없습니다. 우리 몸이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칼슘의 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두부에도 칼슘이 많고 우유나 치즈에는 더더욱 많습니다. 이 둘을 한꺼번에 먹으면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칼슘이 한 번에 쏟아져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우리 몸은 너무 많다 싶어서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그냥 다 몸 밖으로 버립니다. 비싼 돈 주고 사 먹었는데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남아도는 칼슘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다른 중요한 영양소들이 들어오는 길을 막아버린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 중요한 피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아무리 철분이 많은 음식을 챙겨 드셔도 칼슘이 너무 많으면 철분이 몸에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영희 어르신처럼 이유 없이 어지럽거나 계단을 조금만 올라도 숨이 차는 빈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바로 우리 몸의 정수기, 콩팥이 망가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콩팥을 아주 촘촘한 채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영양분은 통과시키고 나쁜 찌꺼기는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단백질과 칼슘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마치 이 촘촘한 체에 진흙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콩팥이 이걸 다 걸러내느라 밤낮으로 쉬지도 못하고 무리를 하게 됩니다. 젊을 때는 콩팥도 힘이 좋아서 괜찮지만 나이가 들면 콩팥의 기능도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힘이 약해진 콩팥에 계속해서 무리를 주면 결국 체에 구멍이 막히고 찢어지듯 콩팥이 망가져 버립니다. 한번 망가진 콩팥은 다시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평생 병원 신세를 지면서 살아야 할 수도 있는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실천하십시오. 두부를 드실 때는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은 같이 드시지 마십시오. 최소한 한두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따로 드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것만 지켜도 우리 몸의 정수기인 콩팥을 아끼고 피를 맑게 유지하며 어지럼증 없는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바로 꿀입니다. 평생 교직에 계셨던 칠십오 세 최순자 어르신은 은퇴 후 건강관리에 누구보다 힘쓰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늘 속이 더부룩하고 기운이 없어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드시는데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며 답답해 하셨죠. 식단을 살펴보니 매일 오후 간식으로 두부를 노릇하게 구워 꿀을 듬뿍 뿌려 드시고 계셨습니다. 설탕은 몸에 나쁘다며 일부러 천연 꿀을 고집하셨던 겁니다. 그 건강 간식이 실은 어르신의 위장을 괴롭히고 몸의 기운을 빼앗는 주범이었습니다. 건강 생각해서 설탕 대신 꿀을 쓰시는 그 마음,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참 좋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두부와 꿀은 서로 만나면 안 되는 사이입니다. 꿀은 달콤한 맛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좋은 여러 가지 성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유기산이라는 성분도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꿀의 유기산이 두부의 단백질이나 칼슘과 만나면 서로 엉겨 붙어서 영양가 없는 덩어리로 변해버립니다. 우리 몸이 소화도 시키지 못하고 흡수도 시키지 못하는 그냥 찌꺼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마치 시멘트 반죽과 같습니다. 물과 모래, 시멘트는 각각 따로 있을 땐 아무 문제가 없지만 한데 섞는 순간 딱딱하게 굳어버리지 않습니까? 두부의 단백질과 꿀의 유기산이 만나면 우리 위장 속에서 바로 그런 시멘트 덩어리처럼 굳어버리는 겁니다. 이러니 최순자 어르신처럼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수밖에요. 좋은 영양소는 하나도 얻지 못하고 소화 불량만 얻게 되는 셈입니다. 제가 더 쉽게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아주 비싼 돈을 주고 산 귀한 보약 재료 두 가지가 있다고 칩시다. 하나는 몸의 기운을 돋우고 다른 하나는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같이 솥에 넣고 끓였더니 서로 뒤엉켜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돌멩이가 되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각각은 분명 좋은 약인데 같이 썼더니 독이 되거나 아무 효과가 없게 되는 겁니다. 두부와 꿀이 바로 그런 관계입니다. 두부의 좋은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을 우리 몸에 온전히 흡수시키기 위해 먹는 것인데 꿀을 더하는 순간 그 좋은 영양소들이 전부 파괴되어 버립니다. 비싼 돈 주고 산 두부와 꿀이 내 몸에 들어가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찌꺼기가 되어버리니 돈은 돈대로 버리고 몸은 몸대로 고생하는 어리석은 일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 오늘부터 두부 요리에는 꿀을 넣지 마십시오. 두부의 고소한 맛을 그대로 즐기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단맛을 좀 더하고 싶으시다면 꿀 대신에 잘 익은 과일이나 양파 같은 채소를 곁들여 자연 그대로의 단맛을 더하는 것이 백 배, 천 배 낫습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두부가 가진 좋은 단백질과 칼슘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온전히 우리 몸의 피와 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영양소를 낭비하지 않는 현명한 습관입니다. 자, 지금까지 두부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시금치, 우유, 그리고 꿀. 피해야 할 것들만 잔뜩 알려드렸더니 아이고, 그럼 두부를 어떻게 먹으란 말이냐 하고 걱정이 많으시죠? 이 늙은 의사가 어찌 우리 어르신들께 나쁜 것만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부터는 두부와 함께 먹으면 산삼이나 녹용 부럽지 않은 보약이 되는 최고의 짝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최고의 음식은 바로 미역이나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입니다. 바다에서 나는 채소들이죠. 아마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그 이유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부의 원료인 콩에는 사포닌이라는 아주 좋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인삼에도 많이 들어있는 바로 그 성분입니다. 이 사포닌은 우리 혈관에 낀 기름때를 씻어내고 몸속에 나쁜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막아주는 고마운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좋은 녀석에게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몸속 기름때만 씻어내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오드라는 성분도 같이 끌고 몸 밖으로 나가버린다는 점입니다. 요오드는 우리 목에 있는 나비 모양의 갑상선 건강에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보일러와 같습니다. 집안의 보일러가 고장나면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운 것처럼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의 온도를 제대로 조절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남들은 다 괜찮은데 나만 유독 춥거나 덥고 땀을 비 오듯 흘리기도 합니다. 또 갑상선은 우리 몸의 기운을 조절하는 발전소이기도 합니다. 자동차에 비유하자면 엔진의 속도를 조절하는 가속 페달과 같습니다. 요오드가 부족해서 이 발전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가속 페달을 아무리 밟아도 차가 나가지 않는 것처럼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아침에 눈을 뜨기조차 힘듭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얼굴이나 손발이 퉁퉁 붓고 기억력까지 떨어져서 방금 하려던 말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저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기는 이런 증상들이 사실은 요오드 부족 때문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제 환자 중에 칠십팔 세 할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손주들 재롱 보는 게 유일한 낙인데 기운이 없어서 놀아주기는커녕 앉아있기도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한여름에도 내복을 입고 계실 정도로 추위를 많이 타셨죠. 자식들은 그저 연세가 드셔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제가 식습관을 자세히 들어보니 건강에 좋다고 두부는 매일 드시면서도 해조류는 비려서 입에도 안 대셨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딱 한 가지만 처방해 드렸습니다. 매일 밥 드실 때 맛있는 조미김을 딱 두 장씩만이라도 꼭 같이 드시라고 말입니다. 반신반의하던 할머니가 몇 달 뒤에 얼굴이 환해져서 진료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이제는 손주를 업고 동네 한 바퀴를 돌아도 거뜬하다며 웃으시는데 제 마음이 다 뿌듯했습니다. 이게 바로 음식 궁합의 힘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참으로 지혜로웠습니다. 된장국에 왜 두부와 미역을 같이 넣었을까요? 단순히 맛 때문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경험을 통해 두부와 해조류를 함께 먹으면 속이 편하고 기운이 난다는 것을 몸으로 알고 계셨던 겁니다. 우리는 지금 과학이라는 돋보기로 그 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두부를 넣고 된장국을 끓이실 때는 꼭 불린 미역이나 말린 다시마 한 조각을 넣고 같이 끓이십시오. 국물 맛도 훨씬 깊어지고 영양은 완벽해집니다. 두부 부침을 드실 때는 맛있는 조미김에 싸서 드셔보십시오. 고소한 맛이 두 배가 되고 우리 몸의 균형은 완벽하게 맞춰집니다. 맑은 순두부탕에는 파래나 매생이를 조금 풀어보십시오. 바다 향이 입안에 가득 퍼지면서 부족했던 요오드를 가득 채워줄 겁니다. 이렇게 드시면 두부의 좋은 성분은 다 챙기면서 우리 몸의 중요한 보일러이자 발전소인 갑상선까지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보약을 드시는 겁니다. 아, 그리고 시금치를 정말 좋아해서 꼭 드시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 한 가지 비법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시금치를 드시기 전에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딱 삼십 초만 살짝 데치십시오. 수산 성분은 물에 잘 녹아나는 성질이 있어서 이렇게만 해도 우리 몸에 해로운 수산이 대부분 물로 빠져나갑니다. 그 후에 찬물에 헹궈서 무쳐 드시면 괜찮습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 방법을 꼭 기억하셨다가 건강하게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와 함께 긴 시간 이야기 나눴습니다. 머리가 복잡하실 테니 마지막으로 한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두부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 바로 시금치, 우유와 치즈, 그리고 꿀이었습니다. 우리 몸에 돌멩이를 만들고 콩팥을 망가뜨리고 좋은 영양소를 파괴하는 것들이었죠. 그리고 두부와 먹으면 산삼보다 좋은 최고의 궁합은 바로 미역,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였습니다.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이렇게 알고 먹는 것과 모르고 먹는 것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모르고 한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남은 인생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의사 가운을 입은 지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후회에 섞인 한숨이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억척같이 일만 하느라 정작 자기 몸은 돌보지 못했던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예순이 넘어 이제 좀 쉬어볼까 하니 덜컥 큰 병을 얻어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젊을 땐 몰랐습니다. 내 몸이 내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의 것이라는 걸요. 내가 아프니 아내가 고생하고 자식들 마음까지 무너지더군요. 십 년만 아니 오 년만이라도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밥 한 끼를 먹더라도 내 몸에 좋은 것만 넣어주고 싶습니다. 그분의 눈물 섞인 후회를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누구도 이런 마지막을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 건강은 건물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벽돌, 즉 좋은 음식을 골라 정성껏 쌓아 올려야 튼튼한 집이 완성됩니다. 나쁜 벽돌, 즉 나쁜 음식 궁합을 하나둘 섞어 쓰다 보면 당장은 티가 안 나지만 어느 날 비바람이 몰아치고 태풍이 불면, 즉 우리 몸에 큰 병이 찾아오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은 그저 두부 하나 잘 먹는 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 몸이라는 소중한 집을 튼튼하게 지키는 아주 중요한 벽돌 한 장을 고르는 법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좋은 벽돌을 고르시면 됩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 올릴 된장국에 시금치 대신 미역을 넣는 그 작은 선택이 바로 내 몸이라는 집에 무너진 기둥을 다시 세우는 첫걸음입니다. 간식으로 드시던 두부 꿀조림 대신 구운 김에 두부를 싸서 드셔보십시오. 당신의 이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 십 년, 이십 년 뒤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보장할 겁니다. 자식들에게 아프지 마라 잔소리하는 것보다 내가 먼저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백마디 말보다 더 큰 가르침입니다. 사랑하는 손주가 할머니, 할아버지 하고 달려올 때 아픈 허리 부여잡고 외면하는 대신 두 팔 벌려 힘껏 안아줄 수 있는 기쁨, 그것이 진짜 행복 아니겠습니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오래도록 웃으며 함께하는 튼튼한 버팀목이 되어주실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이 귀한 지혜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이 늙은 의사가 꼭 좀 보라더라 한마디 덧붙여서 주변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알려주십시오. 그것은 단순히 건강 정보를 나누는 것을 넘어 나는 당신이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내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따뜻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좋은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힘을 얻게 됩니다. 부디 이 땅의 모든 어르신들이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